그러면 이거 바꿔가지고 역크로 가볼까? 막역크 한번 올려보자. 그렇지. 까비. 오케이. 오케이, 시도 나쁘지 않아. 빠세. 빠세. 까비. 깡태야. 아씨, <laughs> 귀여워. 이 tier가 너무 높아. 이게 패착이다. 왔다! 뚝배기. 까비! 그나마 이게 좀 가능성은 좀 있는데? 뚝배기. 왔다! 그렇지! <laughs> 오, 잠깐만! 키보드의 크로스는 역크였나? 그렇지! 왔다. 시리리리! 와! <laughs> 올리비에 시루! 이야! 찔러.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Nope.
<laughs> 지루! 와. 너무 빨라요. 그렇지, 꼬바찌찌. 야우! 침착 루카쿠! 어우씨, 뭐야. 안 돼! 그렇지, 깡태야. 와. 지루! 아우. 근데 이건 어때? 알아도 당해. 따세. 따세. 따세! 그렇지!
올리비에 스이루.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약간 이 전술 자체는 좀 약간 느낌이 괜찮지 않아? 근데 생각보다? 됐다 이거. 그렇지. 이게 골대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됐다! 아이씨. 일단 골은 넣을게요. 지루야! 마무리. 아, 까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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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지, 지루야! 아우, 까비. 마운트보다 다른 애들이 크로스가 더 좋잖아. 이야이!
뚝배기!
까비. 왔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너 그 자신감 한번 보자. 미제야! 아, 씨. 내가 해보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코너, 이씨. 야! 마무리! 오케이. 왔다.
뚝배기!
그렇지. 아! 건치라고요? 감사합니다. 왔다. 아이, 갔다. 가지야. 잡고. 올리고.
뚝배기!
아예. 라인 유지가 왜 이렇게 안 됐대?
왔다. 지루야. 뚝배기. <laughs> 골대만 오늘 몇 번 맞냐. 와. 자, 제가 오늘 지금 3시간 넘게 계속 크로스를 시도했거든요. 자, 다음 메타가 크로스다. 크로스가 상향이 된다. 헤더가 상향이 된다. 오늘 제가 해본 느낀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메타 때 크로스가 주 루트가 되려면 일단은 무조건 패드를 쓰세요. 본인이 크로스를 주 루트로 쓰겠다 그러면 패드를 쓰세요. 키보드는 주 루트가 크로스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 사선이 너무 차이가 커. 사선 한 번이 되냐 안 되냐 따라서 크로스 질이 달라지는데 키보드는 사선이 안 되기 때문에 차이가 너무 큽니다. 그냥 크로스를 나는 좋아하고 <laughs> 뚝배기를 하고 싶다, 패드 가세요. 하지만 BUT 키보드가 크로스 주 루트가 되려면 직각 크로스도 잘 올라가야 돼요. 크로스 올리는 선수의 몸이 사선이 아니라 직각이어도 잘 올라간다? 이러면 얘기가 달라져. 근데 아마 직각으로는 잘 안 올라갈 것으로 예상함. 두 번째, 정크보단 역크가 조금 더 가능성이 있다. 정크는 이제 상대방도 각을 잘 안 줘요. 그리고 올릴 각도 좁아. 사선도 안 되니까 제끼고 바로 올리기도 힘듦. 그래서 역발로 두고 공간 많은 쪽으로 꺾어서 올리면 그나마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많다. 예전에도 마크 온라인이었잖아. 그때도 저는 크로스가 주 루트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크로스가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 그때도 아마 내 기억으로는 사선으로 해야 잘 올라갔거든요. 물론 직각도 괜찮은데 사선이 훨씬 좋았단 말이야. 그래서 섭 정도의 버프로는 절대 루트가 바뀔 수는 없다. 결론! 부스터 패치 이후에 크로스가 예전처럼 떡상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냥 키보드는 침투, 패스로 게임을 해야 한다. 그러니 선수 구성을 엄청나게 손을 볼 필요는 없다. 다만 호나우두 에우제비우보다는 호날두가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겠죠. 이러한 느낌 정도지 엔간한 상향으로는 택도 없다. 이제 그만 물어보세요. <laughs> 크로스 답도 없으니까. <laughs> 뿜뿜뿜뿜. 피파 온라인4 키보드 슈챔, 피파하는 상일TV Now! 지금 구독하세요.